지난주에 제가 예수 그리스도가 뭔가를 어떻게 해석하면 가장 좋다고 얘기했죠? 지민이.
그, 예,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예수, 음,
등호. 그렇죠. 수학에서 얘기하는 등호. 그걸 이렇게 갖다가 탁 끼워 넣으면은 그대로 우리가 읽으면 어떻게 읽는 거죠?
예수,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죠? 아. 영어로 얘기하면 일형식의 구문이 딱 나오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를 또 우리식으로 바꿔서 고백을 하면 한 번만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예준아, 구세주가 무슨 뜻일까?
네?
그래요. 아직은 조금 그걸 해석하기에는 예준이 그 연령대에서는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죠. 구세주라는 말은 세상을 구원할 주님이라는 뜻이에요. 아, 세상을 구원할 유일한 분, 구세주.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의 구세주이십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라고 고백하는 이야기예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세주, 구원의 주 이런 뜻인데요. 이게 이제 나중에 우리가 혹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설교보다도 이렇게 조금 더 부드러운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제가 원해요. 언제가 되든지 간에 시간이나 혹은 장소가 된다면. 성경은요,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는데 구약 성경이 먼저 쓰여졌어요. 구약 성경이 먼저 쓰여졌는데 이 구약 성경은 어떤 언어로 쓰여진 거냐면 히브리어로 쓰여졌어요. 물론 그 이전에 원판은 설령 문자, 쐐기 문자라고 그러죠. 그걸로 이제 모세가 기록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걸 이제 히브리 문자가 생겨나면서 히브리어로 다시 번역을 한 거예요. 히브리어는 지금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언어이지만 지금 쓰는 언어와 그때 쓰여졌던 언어는 체계가 많이 달라져서 이 히브리어는 지금은 이제 그대로 사용하지는 않아요. 알파베트는 같아요. 그리고 신약 성경은 나중에 쓰여진 예수님의 이야기로 구성된 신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지지 않고요, 헬라어로 쓰여졌어요. 헬라어는 어디 나라 언어일까?
건의할까? 아, 그리스. 네? 그릭이라고 해야죠. 지금의 그리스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헬라어예요. 그런데 이 헬라어 역시 성경에 쓰여진 헬라어와 지금 그리스 사람들이 쓰는 그릭어와는 문법 체계가 조금씩 달라서 둘 다 사어, 즉 사용하지 않는 언어가 된 거죠. 헬라어가 먼저 쓰여, 아, 히브리어가 먼저 사용된 언어고요. 헬라어가 나중에 사용된 언어인데 성경이 구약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걸 나중에 헬라어로도 번역을 했어요. 근데 제일 먼저 헬라어로 구약 성경을 번역한 책을 칠십 인 역, 칠십 인 번역 이렇게 불러요. 칠십 명의 사람들이 이 구약 성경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놓고 헬라어로 번역을 했다라는 이야기죠. 근데 구약에서, 즉 히브리어에서 메시아라고 쓰여진 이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을 하려니까 굉장히 복잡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헬라어에서 가장 안성맞춤인 글자를 하나 찾아냈는데 그게 바로 그리스도. 헬라식으로 발음을 하면 크리스토스. 영어식으로 발음하면 뭘까? 크라이스트. 그지? 아, 크라이스트. 네, 크라이스트. 영어식으로는 크라이스트가 돼요. 이 크리스토스라는 단어를 딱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는가 하면 오늘 설교의 제목이 메시아인데요. 지난 주일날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설명했어요. 그렇죠? 메시아라는 말과 그리스도라는 말은 어떤 말? 똑같은 말이다. 이해하실 수 있습니까? 음, 그래서 구약에는 메시아라고 되어 있고요. 신약에는 그리스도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누구십니까를 이제 이 세례 요한이 자꾸 여러 가지로 소개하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사도 요한, 요한복음을 기록한 본인이 예수님을 고백한 이야기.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고백한 이야기. 오늘은 안드레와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인데 이들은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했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 첫 번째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을 했어요. 두 번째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얘기를 가지고 잠깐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메시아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 당시의 유대 사람들에게는 자기들의 세계관, 어린 친구들에게 좀 미안한 얘기지만 세상이 있고 세상 속에 내가 있는데 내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라는 것은 배우면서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쌓여가는 소위 주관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 주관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세계관이라는 게, 세계가, 세상은 뭐야? 나는 세상 속에서 어떤 존재야? 이런 걸 깨달아가는 거야. 그게 바로 세계관을 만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하나가 가치관이라는 게 또 있죠. 가치관은 뭐예요? 세상에는 여러 가지의 가치들이 있는데 나는 그 중에서 어떤 걸 소중하게 생각할 거다. 돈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예요. 돈이 있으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지만 그걸 넘어서서 세상을 위해서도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이걸 일찍 깨달은 사람들은 돈의 가치, 돈의 중요함을 아는 거예요. 그럼 돈을 안다는 게 나쁜 일이 절대 아니에요. 정말 좋은 일이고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어떤 사람은요, 명예에 자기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난 뭐가 될 거야. 근데 그게 돈하고는 굳이 꼭 관련이 없더라도 나는 이런 일을 하고야 말 거야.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야 말 거야. 아, 그 사람은 거기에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동일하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가치를 중요하게 부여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한 가치. 하나님이 정말 세상을 창조하셨고 나를 지으셨고 나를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내가 예배드려야 할 분입니다. 이거 우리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치관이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계관, 가치관, 그 외에 또 수많은 관점들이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 특별히 이제 이 세계관, 이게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서부터 세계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세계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역할을 한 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나온 게 이 메시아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 얘기를 제가 조금만 할게요. 이스라엘은 모세가 전에 우리 모세 얘기 잠깐 했잖아요. 애굽에서 그 떠돌이 같은 거짓대 같은 히브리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탈출시켜서 광야에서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들을 잘 이끌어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지금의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졌어요. 이 이스라엘이 그렇게 역사가 시작이 돼서 이스라엘이 가장 화려하고 막강한 나라가 된 때는 언제냐 하면 이스라엘 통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다윗 왕 때예요. King David. 다윗 왕 때에 이스라엘의 영토가 크게 확장이 되고 다윗 왕 때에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해서 그 꽃피운 때는 솔로몬 임금 때였어요. 근데 문제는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를 이어받았는데 이 양반이 약간 좀 모자라요. 그래가지고 나라가 두 동강이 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남북으로 나눠지듯이 이스라엘도 남과 북으로 탁 나눠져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남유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나라가 나뉘어지니까 국세, 나라의 힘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이스라엘 이 나라를 주변에 막강한 나라들이 자꾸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시리아라고 하는 아주 위대한 제국주의가 잠시 있었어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정말 힘센 나라가 있었어요. 그 이후에는 헬라가 생겼고요. 그 이후에는 천년 로마 제국이 생겨나고, 이스라엘은 아시리아, 바벨론, 헬라, 로마 이 사 대 제국에게 계속해서 짓밟히면서 살아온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런데 특별히 바벨론 시대 때에 이 유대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해요. 그리고 이때 나라가 홀랑 망했는데 예루살렘은 완전히 초토화됐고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쓸만한 사람들은 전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세계사 책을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중고등학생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세계사 책에 보면 맨 뒤쪽에 부록으로 세계사 연표가 나와요. 그 연표를 이렇게 보면요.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뭐라고 써 있는가 하면 바벨론 유수라는 단어가 나와요. 지금도 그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마도 세계의 역사와 경제를 주름잡는 유대인들 때문에 세계사 연표에 자기들의 나라가 멸망했던 시점을 공식적으로 기록하지 않았는가. 파워가 있으니까. 제가 그렇게 추측이 되는데요. 이게 뭘까? 그런데 교회에서 들으니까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이 다 망한 때가 오백팔십칠 년인데 공식적인 세계사 연표의 문헌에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 유수, 유수라는 얘기는 죄수로 끌려갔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세계 역사에서 이게 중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때 유명한 인물이 몇 명 있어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사람.
공부를 잘하려면 이 사람처럼 잘해야 된다. 그래서 한 십수년 전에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게 나온 적이 있어요. 서울대 간 학생이 이렇게 공부하라고 해서 다니엘처럼 공부하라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다니엘이 유명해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그때 사람. 에스겔도 그때 사람. 아주 유명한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이 다 바벨론에 잡혀갔어요. 칠십 년을 억류되어 있다가 나중에 포로에서 해방돼서 돌아와요. 돌아와서 엄청 고생을 해요. 생각해봐요. 나라가 폭삭 망한 거예요. 근데 이 잿더미만 남은 나라에서, 땅덩어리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나라를 재건하기 시작을 해요. 응? 재건이란 새로 세운다는 뜻이잖아요. 재건하기 시작하는데 이때부터 이 유대 사람들, 유대인들 심중에, 가슴에 뭐가 새겨지기 시작하느냐 하면 바로 이 메시아라는 단어가 콱 새겨지는 거예요. 이사야를 비롯해서 구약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예언자들이 공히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얼마 안 돼 곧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실 것입니다. 메시아는 우리를 새롭게 세우시고 이 땅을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 땅의 악의 세력들을 심판하실 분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이런 얘기를 예언자들이 자꾸 하거든요. 그 예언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던 유대인들 젊은이들은 가슴에 메시아가 빨리 오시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생겨난 게 메시아 대망론, 메시아를 기다린다 이런 뜻이에요. 누가 알 수 있을까? 이런 거는 우리 친구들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스라엘의 국기를 누가 한번 설명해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국기, 어, 건이 어떻게 생겼냐?
다윗의 별 이렇게.
아, 맞아, 맞아, 맞아. 다윗의 별. 네? 네. 다윗의 별은 우리가 흔히 그리는 건 오각형 별인데 이스라엘의 다윗의 별은 육각형이지, 그지? 삼각형 세 개를 이렇게 역으로 육각형. 하얀 바탕에 다윗의 별을 그렸어요. 그 별 이름을 다윗의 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왜 그걸 다, 굳이 다윗의 별이라고 부를까? 아까 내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왕이 누구였다? 다윗이었다. 이스라엘을 가장 왕성한 힘 있는 나라로 만든 왕이 다윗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 왕이 자기 역사에서 최고의 임금이에요. 우리나라의 임금님 중에서 누가 제일 위대한 임금입니까? 그 똑같은 거예요. 세종대왕보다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종대왕을 위대한 임금님이라고 추앙하는 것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더 추앙을 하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이 자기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의 원래 모습을 누구를 기억하는가 하면 다윗으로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 오실 메시아는 누구처럼 온다고 생각하는 거냐면 다윗 왕처럼 오신다. 왜? 다윗이 열두 지파로 뿔뿔이 흩어졌던 이스라엘을 하나로 통합시켰거든요. 다윗이 주변에 자기들을 못 살게 구는 시덥지 않은 나라들을 다 점령해버렸거든요. 다윗이 아주 위대한 왕국을 만들어서 솔로몬에게 이양시켰거든요. 뿐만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너무나 잘 섬겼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반드시 메시아가 오실 터인데 그 메시아는 누구처럼 오시는가 하면 다윗처럼 오실 것이다. 그래서 지금도 국기에 King David의 별을 딱 그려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문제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메시아가 달라도 좀 많이 다르다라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을 뭐라고 해석하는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다라고 해석해요. 그래서 이걸 한자로 선민사상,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그게 맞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선택했고 아브라함의 후손들로 이루어진 지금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이 땅의 수많은 민족 가운데 그 한 민족을 선택했습니다. 구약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그런데 그것은 지속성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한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선택하셔서 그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누구를 보내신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한 일원으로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이 구원한 백성은 이스라엘만이 아니거든요. 온 세상의 모든 민족을 다 구원하셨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아요. 예수는 역사적인 인물, 위대한 인물일 뿐이고 우리가 기다리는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 메시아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그들을 제외한 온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은 메시아가 이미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이건 천주교나 개신교나 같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르죠? 아, 뭔가 다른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메시아입니다라고 얘기했고요. 또 한 사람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당신이 진짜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 말이 메시아라는 말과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이 표현이 다른 표현이 아니에요. 메시아는 누구처럼 오신다? 다윗 왕처럼 오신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정하는 진짜 왕은 다윗 왕이거든요. 오늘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라고 얘기한 거는 당신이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건져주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임을 제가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라는 말과 이스라엘의 임금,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말은 내용상 같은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은 이스라엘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은 핏줄, 혈통, 혹은 국가 간의 경계 이런 걸 다 넘어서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를 믿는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영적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
우리가 이스라엘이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국적은 나는 코리안인데. 네, 맞아요. 나는 한민족이에요. 그러나 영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국가적, 민족적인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게 절대로 아닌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가 고백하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네들은 지금도 옛적에 이 나다나엘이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건져주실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처럼 지금도 이스라엘은 자기들을 건져내고, 지금 이스라엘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모든 싸움의 근원이 지금 세계에서 딱 두 나라인데 하나는 이스라엘이고 하나는 북한이에요. 우리에게는 북한이 더 발등에 떨어진 부르지만 근원적으로 본다면 중동의 이스라엘이 아주 커다란 화약고예요. 북한은 미국이 딱 한 방만 터뜨리면 바로 정리가 되는 나라예요. 이제 피해를 우리가 입으니까 우리가 아주 골치 아픈 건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정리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언젠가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를 건져주시면 우리가 이 세상에 최고의 나라가 된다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우리는 기다리는 메시아가 그런 메시아가 아니에요. 우리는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건져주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악을 정리하신 다음에는 메시아의 나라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실 것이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메시아관이거든요.
처음에 오셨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분은 우리의 죄값을 용서해 주시는 방법이, 야, 내가 너를 용서해 줄게! 라고 한마디 외침으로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그분이 대신 받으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 얘기는 지난주에 제가 어린 양 얘기를 하면서 했었어요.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은 그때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실 어린 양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주로 오시는 거예요. 심판을 하신 이후에는 이 땅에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는 거죠. 그게 이제 메시아의 나라라는 거고요. 그 이야기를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어요. 요 얘기는 이제 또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나누기로 하겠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이천 년 전에 이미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할 의무 그리고 권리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목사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의미 있게 만들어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내가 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도 용서할 줄 알아야 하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과 평화를 이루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사람끼리도 평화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돈이, 돈을 많이 번 사람은 그 돈을 가지고 평화를 위해서 일할 수가 있어요. 정치로, 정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은 정치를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루도록 만들어가야 돼요. 글을 써서 유명한 사람이 됐어요. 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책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어디로 이어가야 하느냐 하면 교회로 이어가야 해요. 오늘 교회가 이 땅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큰 교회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우리처럼 아예 건물조차 없어서 이렇게 남의 학원에 와서 일주일에 한번 겨우 그저 한 몇 시간, 미안한 표현입니다. 빌붙어서 예배만 드리는 가난한 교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교회는요, 굉장히 큰 교회, 아름다운 교회, 멋진 교회. 그건 교회가 아니고 교회당이에요. 예배당, 건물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네. 교회는 건축물을 가지고 교회라고 얘기하는 건 착각이에요. Cathedral, 그건 건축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당, 당자가 들어간 집당자거든요. 집 건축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큰 교회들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큰 교회예요. 근데 그거는 거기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건 건물이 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외형적 건물을 가지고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모여든 사람들을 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나 모였다고 교회가 되는 건 아니에요. 한번 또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어가는 곳.
평화를 이어가는 곳.
여러분, 그게 교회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멋진 교회당에 있다고 해도 거기서 싸움이 일어난다면 교회일까 아닐까? 아니지 가지나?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비록 몇 사람이 안 모인 우리처럼 작은 곳이어도 이 안에서 아까 김원 집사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서 서로가 신뢰하고 이 신뢰가 점점 더 다져져서 우리 안에서 정말 사랑과 평화가 자꾸만 이어질 수 있다면, 그리고 우리를 넘어서서 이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그 평화를 전해주고 만들어 간다면 이게 진짜 교회가 되는 거죠. 언젠가 누가 저보고요, 목사님, 만 명이 되는 교회를 세워야죠. 깜짝 놀랐어요. 큰일 났다. 나는 만 명은커녕 오백 명도 찔찔매고 있는데 어떻게 만 명을 세우나. 여러분, 만 명이 교회가, 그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라고 해서 자꾸 맨날 뻥뻥뻥뻥뻥 늘어나야만 교회가 되는 건 아니에요. 교인이 자꾸 느는 건 너무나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그게 목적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배를 잘 드리고 우리가 우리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희생하는 모습이 생겨날 때, 우리 밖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희생하거나 헌신하는 삶을 조금씩 조금씩 살아갈 때 교회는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교인이 늘고 부흥할 수 있어요. 이렇게 교회는 세워지는 거예요.
교회는 교인들이 많아지고 헌금을 많이 해서 교회당 잘 짓고 뭔가 폼나는 것만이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그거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작은 사람들이 작게 모이지만 이 모임 속에서 아주 작은 일에 정성껏 헌신하는 일들이 하나, 둘, 셋, 넷 켜켜이 쌓여질 때 이게 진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아멘.
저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런 교회의 꿈을 꾸고 있어요.
아멘. 아멘.
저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런 꿈을 꾸는 사람들이 예수가 나의 구세주입니다를 버릇처럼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를 하더라도 진실되이 고백하는 사람들을 만드는 게 저의 꿈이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되셔서 세상 속에서 밀알처럼 나를 죽이고 다른 사람들을 살려가고 세워가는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정말 보잘것없거나 참 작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건져주셨기 때문에 작지만 작은 것으로 세상 속에서 헌신하며 섬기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들 각자의 섬김 혹은 희생을 통해서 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늘어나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도 그렇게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